안녕하십니까. 최고구의 분산투자 7월 8일입니다. 지금 이제 9시 이제 10분이고요. 이제 장 시작했는데 양쪽 다 지금 종합하고 코스닥하고 좀 빨간불이 좀 켜져 있네요. 좀 거래소 쪽도 좀 올라가는 것 같고요. 코스닥 쪽도 좀 올라가는 게 좀 많습니다. 자, 오늘 특징주 일신바이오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일신바이오 오늘 급등을 한, 아침부터 초급등을 하네요. 여기 지금 삼성바이오와 뭐 1조 원 이상 계약 체결 했다고 지금 아침에 좀 뉴스가 잠깐 나왔었는데 오늘 급등을 하는 것 같습니다. 24%나 올랐습니다. 저는 언제 샀냐면 6월 달에 제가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. 6월 달에 사놓은 게 있어요. 사놔가지고 제가 아까 조금 전에 18%에 제가 팔아먹었거든요. 근데 팔고 나니까 그냥 더 치고 올라가더라고요. 또 빠지면 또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신바이오는 재무구조가 참 좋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더 사놔도 될 것 같습니다. 일신바이오 부채 비율이 6%밖에 안 돼요. 근데 매출액은 되게 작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번 요것도 지금 누르면 또 한번 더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래도 아까 조금 전에 시작하자마자 그냥 팔아먹고 나왔는데 급등하길래 그냥 우선 팔고 나왔습니다. 분명히 또 빠질 겁니다. 빠지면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한번 보실 종목은요, 랩지노믹스입니다. 랩지노믹스. 제가 요거는 제가 그저께 사놨는데 좀 더 사살 지금 한 1% 올랐네요. 이제는 이제 올라간다. 저 믿습니다. <laughs> 이제는 올라갈 겁니다. 제가 유심히 이 주식을 보고 있기 때문에, 워낙 제가 저가에 샀기 때문에 지금 월봉을 봤을 때는 거의 7개월 동안 빠졌거든요. 7개월 빠지고 이제 이번 달 살짝 빨간불이 켜졌어요. 그래서 이번 달은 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적어도 한 15%에서 한 30%까지는 이번 달 가능성이 있다 봅니다. 이번 달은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, 이런 결론이고요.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모그린텍도 지금 밑에서 상승 파동 이어지고 있습니다. 찰랑찰랑 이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유심히 한번 보시고요. 일신바이오는 조금 밀리네요. 아침에 뭐 살짝 먹고 나와서 기분 좋습니다. 그래도 한 이거 가지고 좀 벌었네요. 그 다음에 랩지노믹스 좀 기대해 보고요. 그 다음에 아모그린텍도 지금 아주 기대해 봅니다. 지금 제가 눈 부릅뜨고 지금 <laughs> 몇 개를 보고 있긴 있는데, 그래도 주가는 지금 이제 코스닥 지수가 지금 좀 살짝 밀리는 것 같네요. 밀리는 거 좀 밀릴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우선 장을 한번 보시고요. 랩지노믹스, 아모그린텍 요거는 꼭 한번 관심 종목에 올려놓아 보시고 꼭 한번 조금 1%라도 한번 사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